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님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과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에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온 한 장의 사진이 엄청난 이슈가 되었습니다. 글 제목은 이랬습니다. 당분간 게임 못하겠네요. 그리고 그 글에 첨부된 사진은 어떤 내용이었느냐? 게임기 하나가 욕조에 조이스틱과 함께 푹 담가져 있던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그 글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 있었습니다. 부부싸움 후 오늘 퇴근해보니 와이프가 복수한다고 플스를 욕조에 넣어 고장 냈네요. 평소에도 게임하면 폐인 취급하더니 돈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걸 알면서 저러니 참 쓸쓸하네요. 인간 대 인간으로서 그럴 수 있는지 삶이 참 슬픕니다. 이런 글에 수백 개의 글들이, 댓글들이 막 달렸습니다. 대부분의 댓글의 내용은 이건 너무 심하다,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이런 성토의 글이었고, 간혹 이 사진을 와이프에게 보여줬더니 명품 가방을 담궈버리라고 하네요. 이런 댓글이 달리기도 했고, 이젠 아내분 모든 화장품을 욕조에 담그십시오. 이렇게 댓글을 다는 이도 있었습니다. 또한 저도 와이프가 있지만 저에게 저런 일이 있다면 제 와이프 물건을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다 태워버릴 겁니다. 어느 정도 지켜야 할 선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비장한 댓글이 달리기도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 글을 보고 가슴 아파하던 한 유저가 자신이 쓰고 있지 않던 게임기를 그 글 올리는 분에게 그냥 주는 것으로 나름 훈훈하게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무엇보다 아내가 남편의 취미에 대해 전혀 무가치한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이 나왔던 겁니다. 쓸데없는데 시간을 쓰고 돈을 쓴다고 생각하니까 저런 극단적인 방법까지 취했던 것이죠. 만약 아내가 남편의 게임 생활이 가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게임기를 욕조에 담그는 행동 같은 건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이처럼 누군가에게 가치 있는 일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전혀 가치 있지 않은 일, 하찮은 일처럼 여겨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이 가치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천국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알려주고 있는데 본문 사십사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한 소작농이 있었습니다. 밭을 일구며 살았지만 당연히 자신의 밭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밭에서 뭔가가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깊게 파보았더니 예상치 못한 게 나왔습니다. 뭐였을까요? 값비싼 금은보화였던 겁니다. 그 소작농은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이 되었습니다. 이 밭에서 금은보화가 나왔다는 사실을 땅 주인이 알게 된다면 분명 자기 땅에서 나온 것이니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할 테고, 그러면 영락없이 그 금은보화를 내주어야 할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일단 어떻게 해야 그 금은보화가 자신의 것이 될 수 있을까 소작농은 고민을 했습니다. 소작농으로 살며 모아둔 돈이나 있겠습니까? 어디 손 벌릴 때도 마땅치 않고, 그러다가 이 소작농은 결심했습니다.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기로. 집도 팔고 자동차도 팔고 티비도 팔고 냉장고도 팔고 돈 되는 건 다 팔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다 팔아 모은 돈을 가지고 주인을 찾아갔습니다. 주인 어른, 지금까지 주인 어른 은택으로 농사지며 잘 살아왔습니다. 나이도 있고 하니 이제 저도 제 땅을 일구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평생 모은 돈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지금 제가 일구고 있는 저 땅, 저 땅만 저에게 파시면 앞으로 주인 어른의 은혜는 평생 잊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보겠습니다. 평생 소작농으로 열심히 일해왔는데 이제 자기 땅을 가지고 성실히 살아보겠다는데 거기다 땅값도 넉넉히 가져온 상황에서 땅 주인은 굳이 반대할 이유가 없었고, 그래서 아무 의심 없이 그 땅을 팔았습니다.
왜 주인은 그 땅을 팔았겠습니까? 땅을, 땅을 팔지 않고 그 땅에 감춰진 보화를 캐내어서 팔았다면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왜 그 땅 값만 받고 팔았던 것일까요? 몰랐던 것이죠. 뭘 몰랐던 겁니까? 그 땅의 진짜 가치를 몰랐던 겁니다. 그 땅에 보화가 묻혀 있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그저 눈에 보이는 대로 시세에 맞춰 땅을 팔았을 뿐입니다. 미국 코네티컷주 한 주택에서 열린 일종의 벼룩시장에서 한 고물상이 우리나라 돈으로 사만 원을 주고 그릇 하나를 샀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그릇은 십오 세기 명나라 때 만들어진 진품 도자기였던 겁니다. 이 도자기는 십오 세기 황실에서 제작한 것으로 현재 전 세계적으로 여섯 점밖에 남지 않은 희귀한 도자기였던 것이죠. 이 도자기의 가치를 알아본 구매자는 유명한 미술품 경매장인 소더비 경매장에 이 도자기를 내놓았습니다. 중국 미술품 담당자는 이 도자기를 보며 말했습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몸체가 매끄럽고 부드러운 유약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소더비 경매장을 통하여 이 도자기가 실제로 판매되었습니다. 이 도자기의 최종 낙찰가가 얼마였을까요? 우리나라 돈으로 팔억 원에 낙찰되었다고 합니다. 원래 이 도자기를 얼마 주고 샀다고요? 사만 원. 그런데 얼마에 경매에 넘겼다고요? 팔억 원. 무려 이천 배가 넘게 차이가 난 겁니다. 그럼 원래 그 도자기의 주인은 팔억 원짜리 도자기를 왜 사만 원에 팔았던 것일까? 자선 사업가였기 때문에, 그런 도자기가 차고도 넘쳤기 때문에? 아니죠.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원주인이 이 도자기의 진정한 가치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 도자기의 가치를 알아차릴 안목이 없었던 것이죠. 보는 눈이 없다 보니 그 비싼 도자기를 갖고 있으면서도 그저 싸구려 도자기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팔억 원짜리를 사만 원에 팔아버렸던 겁니다.
아마 벼룩시장에서 이 도자기를 발견한 사람은 정말 놀랐을 겁니다. 이렇게 놀라운 제품이 이런 벼룩시장에 있다니 아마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을 겁니다. 이 도자기를 얼마에 살 수 있을까? 백만 원, 천만 원, 얼마를 부르던지 부르는 대로 사야지. 그렇게 마음 먹고 있었겠죠. 그런데 얼마를 불렀어요? 사만 원. 아마 이 사람은 흥정도 없이 바로 사만 원을 주고 이 도자기를 샀을 겁니다. 이 사람에게는 뭐가 있었기 때문입니까? 그 도자기를 알아볼, 그 가치를 알아볼 안목이 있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안목이 중요합니다. 안목이란 무엇일까요? 우리 궁궐 이야기라는 책에서 저자 홍숙민은 이렇게 말합니다. 눈으로 본다는 말은 두 가지 뜻이 있겠다. 겉모습을 본다는 뜻과 사물의 본질과 가치를 알아본다는 뜻이다. 겉모습은 시력으로 보고 본질과 가치는 안목으로 본다. 다시 말해 본질과 가치를 알아보는 눈이 바로 안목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훌륭한 안목이 필요한 것이 많지만 무엇보다 우리에게는 영적인 안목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비유에 등장하는 땅 주인과 소작농의 차이는 바로 영적인 안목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사십사 절 앞부분에 보면 예수님은 무엇을 설명하려고 본문의 비유를 들었다고 했습니까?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바로 천국을 설명하기 위해 보화가 감추어진 밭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밭에 감춰진 보화란 무엇이겠습니까? 천국의 가치인 겁니다. 그런데 땅 주인은 천국의 가치를 몰라봤던 것이죠. 왜 몰랐던 것일까요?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볼 줄 알았기 때문에 그 이면에 감추어진 진정한 가치를 볼 줄 몰랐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대로 땅을 팔았던 겁니다. 천국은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자에게는 귀한 것이지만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없는 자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히 세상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을 이해를 못합니다. 도대체 그렇게 힘들게 번 돈에 십분의 일을 왜 꼬박꼬박 헌금하는지, 왜 허리 아파 파스를 붙이면서도 교회 주방에서 음식을 만드는지, 왜 매일 그렇게 힘들어하면서도 새벽마다 잠도 설쳐가면서 새벽 기도에 나오는지, 어떻게든 교회 나와 예배 드리려고 그렇게 애쓰는지 세상 사람들은 알지를 못합니다. 왜 이해를 못할까요? 그들은 천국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영적인 안목은 열려 있습니까? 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안목이 없어 헐값에 팔아버리는 땅 주인과 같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인 안목이 있어 진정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그것을 살려고 하는 영적인 안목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늘 비유에서 소작농의 행위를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소작농은 가진 재산이 많지 않았습니다. 밭을 살 만큼 여윳돈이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하루하루 먹고 살기에도 빠듯했습니다. 하지만 이 소작농은 땅 속에 보화가 가득한 것을 보고 어떻게든 그 땅을 사야겠다 마음 먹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사십사 절에 보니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고 했습니다. 사실 본문 사십오, 사십육 절에 등장하는 이야기도 거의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 사십오, 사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함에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좋은 진주를 찾은 장사의 이야기인데 앞의 이야기와 거의 똑같습니다. 두 이야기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정말 참된 가치가 있는 진주를 발견한 이 사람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살았다는 겁니다. 남자들 삼 대 취미로 꼽는 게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남자들 삼 대 취미라고 하면 흔히 자동차, 카메라, 오디오를 꼽습니다. 물론 다른 취미도 많죠. 낚시도 있고 자전거도 있고 탁구도 있고 취미로 꼽을 수 있는 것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겠지만 왜 그 중에서 유독 자동차, 카메라, 오디오를 삼 대 취미로 꼽느냐?
자동차, 카메라, 오디오 여기에 한번 빠져들면 기둥뿌리가 뽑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다른 취미에 비해 이 자동차, 카메라, 오디오에 빠지면 기둥뿌리가 뽑힐 만큼 그 지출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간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이전 교회에서 새가족 심방을 간 적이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 일하다가 퇴직한 가정이 등록을 해서 심방을 갔는데 집에 들어서자마자 어디선가 음악 소리, 그것도 클래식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보통 심방을 가면 조용하거나 아니면 티비가 켜져 있거나 기독교 방송이 흘러나오는 경우는 많았지만 클래식을 틀어놓는 경우는 흔치 않아 이거 뭔가 심상치 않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척 들어도 이게 예사 소리가 아닌 겁니다. 제가 오디오 전문가는 아니지만 비전문가의 귀에도 뭔가 다르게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의아한 마음으로 거실에 들어가 보니 거실 중앙에 한눈에도 엄청 비싸 보이는 스피커가 떡하니 있는 거였습니다. 그 스피커가 뭐였느냐? 소너스 파베르라고 하는 브랜드의 이탈리아에서 만든 원목으로 만든 스탠드 플로, 어, 스피커였습니다. 적어도 이삼천만 원 혹은 그 이상 가는 비싼 스피커였던 것이죠. 앉으면서 집사님 스피커가 참 좋네요 라고 했더니 이번에 집 장만하면서 다른 건 몰라도 스피커에 좀 신경을 썼네요. 그렇게 이야기하시더군요. 오디오에 관심 없는 사람에게는 크게 뭐라고 몇 천만 원을 투자하나 싶겠지만 거기에 관심이 있고 음악에 많은 가치를 부여하는 사람에게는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 일인 겁니다. 더군다나 그 집사님이야 오랫동안 방송국에서 일하며 벌이도 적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 스피커를 사는 게 큰 무리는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따금 오디오에 빠져 감당하지도 못할 오디오 기기를 구매해 식구들과 심한 갈등이 생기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언젠가 악기상을 하는 후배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아는 사람이 오디오를 취미로 하고 있었는데 이게 한두 푼 드는 게 아니다 보니 와이프와 자주 다투었다는 겁니다. 케이블 하나에 삼사십만 원 쓰는 게 말이 돼? 지금 아이들 학원비로 한 달에 얼마나 쓰는지 알아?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런 데 쓸 돈이 도대체 어디 있어?
그렇게 와이프가 뭐라고 뭐라고 해도 그 남편은 오디오를 처분할 생각이 없었고 끝도 없이 이 문제로 다투게 되자 결국엔 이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혼하면서 많은 재산을 위자료로 넘겨주게 되면서 이 남자는 결국 빌라 단칸방으로 옮겨 혼자 살게 되었는데, 후배가 그 소식을 듣고 집에 놀러 갔다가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몇 평 되지도 않는 단칸방 한가운데 큼지막한 스피커가 떡하니 마치 주인인 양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 좁은 집에 살면 큰 스피커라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큰 스피커를 제대로 올리려면 공간도 넓어야 하는데 빌라 단칸방에서 어떻게 볼륨을 높일 수가 있겠습니까? 볼륨을 높이지 못할 바엔 큰 스피커를 쓸 이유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왜 그 방에 그 큰 스피커가 자리하고 있었던 걸까요? 포기하지 못한 겁니다. 아무리 비좁은 방에 산다 하더라도 내가 이 오디오를 어떻게 모았는데 이걸 버려. 이런 오디오에 대한 애착 때문에 이사하면서도 모두 가지고 와 신주단지 모시듯 단칸방에 들여놓은 겁니다. 마치 자신의 인생의 모든 가치가 이 오디오에 담긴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었던 겁니다. 가치란 이런 겁니다. 사람은 저마다 자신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일이 다르겠지만 그것이 어떤 것이든 자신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투자하기 마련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들이 바로 그러했던 겁니다. 밭에 감춰진 보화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 밭에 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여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에 샀던 겁니다. 진주장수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이 발견한 진주가 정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팔아 살 정도로 가치 있는 것이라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일에 얼마나 가치를 느끼고 있는가는 사실 간단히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그 일을 위하여 무엇인가를 쓸 때 아까운 마음이 드느냐 들지 않느냐를 보면 바로 알 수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흔히 자신이 가치 있다고 믿는 것에 세 가지를 쏟는다고 합니다. 그 세 가지가 뭘까요? 바로 돈, 시간, 노력입니다. 가치를 느끼는 곳에 돈, 시간, 노력을 쓰면 아깝게 생각들지 않지만 별 가치 없다고 생각하는 일에 돈을 쓰고 시간을 쓰고 자신의 에너지를 쓰게 되면 아깝게 생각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돈을 쓰고 시간을 써도 아깝게 생각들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모든 부모들은 자식들을 위해 돈을 쓸 때 아깝지 않은 법입니다. 자녀들을 위해 음식점에 가 몇만 원짜리 밥을 사준다고 아까운 마음이 들겠습니까? 백화점에 가 몇십만 원짜리 옷을 사준다고 아깝겠습니까? 아깝지 않습니다. 왜 아깝지 않습니까? 너무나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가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돈이 없어 못 사줄 수는 있지만 그 자녀를 위해서 돈을 쓸 때 아까워서 벌벌벌벌 떨거나 그런 부모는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예배 드리는 이 시간이 아깝습니까? 아깝지 않습니까? 왜 아깝지 않습니까? 주님께 드리는 이 예배 시간이 소중하기 때문에 아깝지 않은 겁니다. 예배 드리는 시간이 아까웠다면 여기 이 자리에 와 있지도 않았을 겁니다. 시간 아깝게 뭐하러 이 자리에 앉아 있겠습니까? 차라리 이 시간에 편하게 집에서 티비나 보지. 예배 드리는 일이 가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주일 아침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여기 이 자리까지 나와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의 가치를 모르는 자에게 천국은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우리가 이따금 신앙생활 하지 않는 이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 가끔 듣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교회 다니면 빵이 나와, 떡이 나와. 여러분, 교회 다니면 떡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오늘은 한가위 연휴 때문에 주일 애찬도 없습니다. 그러니 점심도 주지 않습니다. 점심도 안 주는데 여러분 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점심을 주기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천국이 우리에게 물질적인 떡이나 빵을 주기 때문에 믿는 게 아닙니다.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갈 나라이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나라 아닙니까? 이 세상의 모든 괴로움을 끝나고 영원한 안식을 누릴 곳입니다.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있지 않은 곳, 무한한 평화 기쁨만 가득한 곳이 천국 아닙니까? 그래서 이 세상 사는 삶이 고달프고 외롭더라도 우리는 견딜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결국 그 고통은 지나가게 될 것이고 그 고통의 세월이 끝나면 하나님과 영원히 살 것을 믿기 때문에 이 모진 세상을 하루하루 버티는 것 아닙니까? 그러기에 천국은 우리에게 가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팔아 산다 해도 아깝지 않은 곳이 천국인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몰라준다 해도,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한다 해도 괜찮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길 바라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설사 그들이 천국의 가치를 전혀 모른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가치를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비유를 통하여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우리의 모든 것을 투자해도 아깝지 않은 가치 있는 곳이라고. 그러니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만을 위하여 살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진정한 가치 있는 천국을 위하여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에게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진정 가치 있는 곳입니까? 여러분의 모든 것을 팔아서 살 만큼 가치 있는 곳입니까? 진정 천국에 대한 분명한 가치를 깨닫고 그 천국을 귀한 것으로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